제2차 말레이시아 해외 첫 선교를 다녀온 8기 박원경 집사입니다. 사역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제 자매님들이 다음 예배 시간에 말씀드릴 거고, 저는 제가 가게 된 계기와 또 받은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말레이시아 선교를 가게 된 계기는 매주 수요일 11시 세계 선교 기도회를 유진아 집사님의 권유로 제가 처음으로 가게 됐었는데, 그날이 제1차 말레이시아 선교 기간이었습니다. 그때 말레이시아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는데, 제가 말레이시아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없고 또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몰라서 잠시 생각하다가 문득 보니 선교 기도방에 올라온 기도문이 보이길래 제가 그냥 읽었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1 말레이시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하박국 선교사님과 현지 사역자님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냥 이렇게 읽어내려가는 가운데 점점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마음이 올라오더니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기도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같이 기도하는 모든 집사님들이 한 마음이 되어 뜨겁게, 뜨겁게 기도했던 것이 지금 아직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시작은 우리가 하지만 일단 걸음을 떼면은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귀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제2차 말레이시아 선교 모집 때 제가 처음으로 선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2시간 이상 비행기를 타는 게 정말 너무 힘들고, 비행기 바퀴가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부터 땅에 내려앉기까지 정말 머리카락이 쭉 뼈어서 조종사처럼 제가 긴장하면서 그렇게 잠을 못 이루는데, 그게 너무 두려워서 제가 여행 가기도 힘듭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집 상황이 밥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특히 우리 집 강 집사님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외국으로 일주일씩 출장을 가기 때문에 아이들을 두고 새벽 예배 오는 것도 너무나 싫어해서 제가 말할 엄두도 못 내고 있었고, 또 두 딸을 두고 가자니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께서 저녁 예배 후에 집사님 말레이시아 가시죠 하면서 가등록하라고 저를 데려갔습니다. 제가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어서, 아, 그럼 가등록이니까 이름만 써야지 하고 원경이라고 이름 두 자만 썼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노원경 준장님 얼마나 눈치가 빠르신지 집사님 성도 쓰시고 전화번호도 쓰세요 이러는데 너무 상냥하게 말씀하셔서 제가 얼떨결에 다 쓰게 되었는데, 그날 집에 와서 제가 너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매사에 이성적이고 또 정확한 걸 좋아하는 우리 깡 집사님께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하지? 밤새 고민하다가 긴 장문의 메시지를 남겼는데, 이번에 반주자들이 한 번씩 선교를 가야 하는데 이번이 내가 갈 차례다.
그래서 저는 선교지에 가서 탬버린을 손에 놓지 않고 열심히 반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는 좀 약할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가등록비 10만 원 냈다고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오전에 제가 운동하고 사우나하고 12시 넘어서 나왔는데 메시지를 딱 열어보니까 아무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돼서 아, 이제 못 가게 됐구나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마음 정리를 다 하고 있었는데 할렐루야, 그때 노원경 준장님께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근데 80만 원만 들어왔습니다라고. 그래서 제가 10만 원은 따로 내게 되었는데 정말 너무 기뻐서 감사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기쁨으로 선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말주변도 없을 뿐더러 영어도 안 되고 말레이시아어도 안 되고 또 특별한 달란트도 없는 내가 아, 거기 가서 무엇을 하지 하고 걱정하다가 너무 걱정이 진짜 정말 걱정이 되어서 잠을 못 이루는데 그 가운데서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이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몸으로 전해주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안심을 했습니다. 이틀 동안 사역을 했는데 원주민 집집 마을, 집집을 방문하면서 찬양하고 이 말레이시아어로 된 사영리 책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읽어줘야 하는데 한글로 토를 달아서도 말이 너무나 어려워서 자연스럽게 읽을 수가 없어서 직접 읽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본인들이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면서 또 귀로 듣고 또 믿는 3단계의 콤비가 자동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 사영리는 제게도 너무나 특별한데 제가 모태신앙이지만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할 때 중학교 때 어떤 선배님이 와서 이 사영리 책을 따라 읽게 한 적이 있는데 조그마한 그림의 의자가 있고 그 속에 처음에 나가 있다가 십자가 예수님이 들어오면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그 그림책이었습니다. 재밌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때 느낀 점은 아, 누군가 내 영혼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정성을 쏟는 것에 내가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모인 우리 41명의 말레이시아 선교대원들이 한국에서 출발해서 말레이시아까지 5시간의 비행기를 타고 또 거기서 우리 숙소까지는 4시간의 버스를 타고 가야만 했습니다. 더구나 사역지는 또 그 숙소에서 스무이 마을까지 1시간 정도 가서 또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따라서 한 20, 30분 정도 걸어갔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가서 이틀이라는 그 사역을 하는 것이 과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주님 말씀과 잃어버린 한 마리 어린 양을 찾기 위해서 하루 종일 다니다가 그 양을 찾았을 때의 기쁨이 크다는 그 말씀이 생각나서 제 마음이 너무 위로를 받았습니다. 지금 당장 뜨겁게 받아들이거나 하진 않더라도 이 스무이 마을 원주민들도 그들의 영혼을 위해 애쓰는 우리 홍대새교회 선교단원들의 수고와 사랑을 오랫동안 기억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으로 나올 줄 저는 믿고 확신합니다. 이 더러는 사영리 읽기도 전에 나가시는 분이 계셨지만 우리가 찬양을 하고 그곳에 사영리 책을 두고 왔는데 이제 앞으로 3차, 4차 재방문할 때마다 그들 신앙의 문턱이 점점 낮아지고 또 마음문도 점점 열려질 줄 믿습니다. 이렇게 방문한 다음에 오후에는 아이들과 함께 미니 운동회를 열었는데 정말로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가 오는 진흙 구덩이에서 축구를 하시는데 정말 너무나 죄송하지만 우리 김강도사님 현지인인지 구별이 안 됐습니다. 저는 밀가루 속에서 사탕 건져 먹기, 어렸을 때 했던 물총놀이 줄다리기 하면서 정말 너무나 피곤한 가운데 하루를 마치고 돌아오는데 그 티셔츠와 선물을 받고서 손을 흔들며 따라오는 아이들을 보는 순간 우리의 수고와 애씀이 하나도 헛되지 않음을 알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사역은 그래도 그곳에 계신 하박국 선교사님과 또 현지에서 선교하시는 추포한 목사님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까 설교 시간에 말씀하신 것 같이 하박국 선교사님께서 새벽 예배 후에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현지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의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얼마나 큰 힘을 가졌는지, 그리고 이제 중국 교회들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고 그 속에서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 정말 힘든 가운데서 앞으로 다가올 고난을 말씀하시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 선교 기간 새벽마다 우리 요나서 말씀으로 우리를 먼저 먹이신 우리 목사님께서는 이러한 모슬렘이라는 빈 껍데기뿐인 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확신을 가지고 자기 의는 버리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때 결국 그 율법은 무너진다고 힘을 주셨습니다. 또 마지막 날은 저녁 식사를 또 준비하셨고 집으로 초대하셔서 망고하고 또 커피로 사랑으로 대접해 주신 우리 나이천 신자영 집사님 부부 그곳에서 만나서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또 하박국 선교사님과 함께 우리 공항까지 따라오셔서 우리가 다 들어갈 때까지 마중해 주신 그 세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선교를 마치고 왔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 스스로 간 것 같지만 먼저 선교 기도를 통해서 말레이시아에 대한 선교 꿈을 주셨고 또 부활절 전후로 제가 신구약 통독을 하게 됐는데 그 가운데서 제가 영으로 조금 회복시키시고 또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결단하게 되었고 우리 가족의 배려가 큰 힘이 되어서 제가 선교를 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사역지에서는 또 주님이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게 하심으로 이런 모든 것은 우리가 발걸음을 떼기만 하면 주님이 준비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이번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새홍대 교회를 통해서 선교 영역이 더 넓어지길 원하고 작고 부족한 저도 주님이 불러주신 것처럼 주님께 쓰임받는 준비된 자들이 더 많이 나오길 원합니다. 일단 순종하고 결단하면 그 다음은 주님이 알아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나무의 뿌리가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 위에 우리 전병우 목사님, 하박국 선교사님, 추포원 목사님, 김성택 강도사님의 굵은 줄기 위에 우리 노원경 준장님하고 또 여러 가지인 우리 부대 선교부원들이 각자 받은 은사대로 서로 협력하고 맡은 바 충성을 다하여 선을 이루게 하심으로 제2차 말레이시아 선교를 무사히 마치게 하신 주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Terima kasih 감사합니다.